사찰 장식은 무궁무진한 이야기로 장식한 보물창고입니다. 불교는 깨우침의 감동이라 했습니다. 사찰의 장식 속에 불교의 핵심적 키워드를 하나하나 보석처럼 심어놓고 마음으로 찾아내도록 한 비유법은 절묘하기까지도 합니다. 이제 그 감동의 보물찾기 세계로 들어가 봅니다. 붓다의싸인으로 좋은 시간 되세요. 감성으로 느껴보는 사찰장식 17번째 이야기로 관세음보살 후편입니다. 느낌사 11면 관세음보살의 의미.
11개의 얼굴을 하고 있는 보살이다. 왜 이다지도 많은 얼굴을 하고 있는 걸까? 이 얼굴들은 중생의 근기에 따라 각기 달리 보이며 전 삼면의 자애로운 모습, 좌 삼면의 분노한 모습, 우 삼면의 곱게 웃은 모습, 그리고 정수리 부분의 아미타 부처님. 이렇게 본 모습과 더불어 모두 11면이 된다. 각 얼굴들이 보는 방향은 사방팔방의 위아래 합쳐 시방 그리고 마음까지 보고 있어 11방이다. 11면 관세음보살은 이처럼 안 보는 곳 없이 모든 중생을 두루 살피고 있다는 뜻을 담고 있기에 어느 때 어느 곳에 어떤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금방이라도 나의 고통을 바로 알아차리고 달려올 것이다.
느낌 5. 천수천안 관세음보살의 메시지.
천수천안관세음보살의 손과 눈은 왜 이다지도 많은 걸까? 이 관음상은 보통 1000개의 손과 눈을 지닌 형상으로 42개의 손 가운데 합장한 손을 제외한 주위의 40개의 손에는 저마다 중생의 베풀 소지물이 있으며 나머지 950개의 손은 광배 모양으로 펼쳐져 있다. 천수천안관세음보살은 1000개의 손과 눈으로도 중생을 살피고 베풀매 부족한데 미천한 중생은 보잘것없는 두 손과 눈으로 하루하루 자기 욕심을 긁어모고 찾기에 바쁘다. 너를 위한 나의 베풀은 곧 너를 위함이지만 결국 나를 위함이 된다. 불교의 핵심 사상 연기법은 이 세상에서 우리는 서로서로 그물처럼 얽혀있기에 나 홀로 벗어나 살 수 없다라고 천수천안관세음보살을 통해 전하고 있다.
느낌 6. 수행의 이유.
왜 수행을 해야 하는가? 낙산사 해수관음 보살상 그의 발밑 깊숙한 곳에는 삼족섬이 있다. 삼족섬이란 세 발 달린 두꺼비로 들어올 입만 있고 새나갈 항문이 없기에 이 두꺼비를 만지면 들어온 돈은 절대 새지 않는다는 속설 때문인지 그 앞에는 이 두꺼비 영험을 보려는 사람이 몰려와 엎드려 애쓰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다. 더하다 덜하다는 것이 분별심이다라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으면서도 몸은 벌써 두꺼비 앞에 엎드려 기를 쓰게 되는 것은 아직도 내게 남아있는 업식인 까르마 때문이다. 이처럼 업식을 무너뜨려라 말하지만 말처럼 쉽지 않은 것은 허망한 욕심을 무너뜨리는 것이 쌓아올린 것보다도 몇 배나 힘들다 한다. 이유는 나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삼독심으로 욕심, 화냄, 어리석음이다. 그 삼독심 중에서도 가장 먼저 강하고 줄기차게 오는 것이 바로 욕심의 마음이기 때문이다. 이러한 업식을 알아차리고 잘라내는 것이 수행의 이유다. 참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보시는 자기 이름이나 칭찬받기를 바라지 않는다. 법구경.